아, 근데 그거 알아요? 아, 비하인드 해줄게. 내가 또 이거 뮤비 나오자마자 나중에 V앱 하면 더비한테 비하인드 얘기해줘야겠다 하려고 또 지금 생각해놨지. 내가 누군데. 근데 그 마지막에 이제 주연 형이 Breaking Down 하면서 막 고개 막 이렇게 쓰나오잖아요. 이렇게 뭔지 알죠? 완전 그 좀 섹시한 그 샷 뭔지 알죠? 그 장면.
Breaking down.
그거 이제 그 뮤비 찍을 때 이제 그런 디렉이 있었어요. 최대한 이제 좀 섹시하게 이렇게. 그래서 주연이 형이 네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했어요. 너무 약간 너무 섹시하게 했나 봐요. 그래서 감독님이 이거 19금이라고 그랬어요. 19금이라고. 그래서 다시 했어요. 그 NG 났어요. NG. 그 아마 그 19금 그 메모리는 아마 그 감독님 스토리지 안에 있지 않을까요? 그 하드드라이브에 메모리 카드 훔쳐봐봐? NG 컨텐츠. <laughs> 아, 주연이 형한테 보여달라 하세요. 아니면 컷! 방금 거 너무 19금이었어. 19금 다시 한번 갈게 이래가지고. 아무튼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. 누구 어떤 더비가 I'm the stealer 이러는데.